특히 최근에 자기소개서 문항부터 면접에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건데요. 그놈의 역량을 경험으로 증명하세요가 나옵니다. 여기 있는 건 전부 다 자기소개서 문항인데요. 실제로 면접 질문들까지 가지 않더라도 문항에서만 봐도 그냥 직관적으로 보입니다. 항상 어떻게 물어보냐면 너가 해봤으면 잘할 거 아니야. 해봤니? 이런 경험 있어? 어떻게 했어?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이런 역량이 있는지 물어보는 방식이 경험이 있니로 물어볼 거고요. 그 경험으로부터 나를 설득시켜봐, 증명해봐가 됩니다. 면접장에선 이거의 확장이 돼요. 그래서 은행 같은 경우에는 롤플레잉 면접이라 그래서 고객을 응대하는 면접을 보고요. 가상의 고객이 나오죠. 대체로 가상의 고객은 화가 잔뜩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지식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요구들을 하죠. 제가 소득이 올라서 금리 인하 요구드렸는데 왜 안 되는 거죠? 저 지금 언제 올랐고 지금 몇 달이 지났는데 어떻게 되는 거죠? 라고 대체로 화가 있는 사람이 물어보면 금리 인하권은 무엇이며 그게 소득의 상승 이후로 몇 개월 이내에 반영할 수 있으며 우리가 반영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등등을 그 자리에서 설명하는 게 기본일 거고요. 거기에 더해서 다수의 고객을 상대해야 하는 은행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친절하게 해야겠죠.